이번 구월에 미국이 금리를 내려요? 근데 왜 뉴스마다 물가 얘기가 그렇게 많아요?
맞아요. 구월 금리 인하는 이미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중요한 건 앞으로 얼만큼 그리고 얼마나 빨리 내리느냐예요. 그런데 그 속도를 결정하는 열쇠가 바로 물가, 그 중에서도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예요.
씨피아이가 정확히 뭐예요?
씨피아이는 한 나라의 물가 상승률을 추적하는 경제 지표예요. 수백 가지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을 모아서 실제 가계 소비 패턴에 맞춰 가중 평균에 계산하죠.
근원 씨피아이도 있던데요? 그건 뭐예요?
근원 씨피아이는 씨피아이에서 식료품과 에너지처럼 가격 변동이 큰 품목을 제외한 수치예요. 물가의 기조적인 흐름을 파악할 땐 주로 근원 씨피아이를 확인해요.
그럼 팔월 씨피아이는 언제 발표돼요?
우리 시간으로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돼요. 시장에선 팔월 씨피아이가 지난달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오르고 근원 씨피아이는 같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만약 물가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연준은 금리 인하에 신중해질 수밖에 없어요. 인하 가능성은 여전히 높게 반영되고 있지만 속도와 폭은 제한될 수 있죠. 반대로 물가가 안정세라면 더 과감한 인하도 가능해요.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어요?
페드워치에서는 연준이 이번 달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무조건 내릴 것으로 보고 있어요. 열 명 중 아홉 명은 이십오 비피 인하를 점치고 있고 나머지는 오십 비피 인하까지 기대하고 있죠. 오늘 발표될 씨피아이가 이 전망을 굳힐지 흔들지를 결정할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예요.